안녕하십니까. 평택시장 정장선입니다. 태경산업 유언비어 관련 제 입장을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에게 혼의 자식이 있는 것처럼 문구를 꾸며 불법적으로 현수막을 게시한 태경산업 일부 직원들이 검찰과 경찰 수사를 거쳐서 최근 수원지방법원 평택지원에 약식 기도, 기소됐습니다. 태경산업은 사과문을 발표하며 혼의 자식 논란은 사실 무근이며 회사가 추진했던 도일동 폐기물 재활용 시설 산업이 평택시에 무산될 위기에 처하자 유언비어를 유포했다고 인정했습니다. 저는 이번 사건을 접하면서 너무나 참담한 심정이었습니다. 한두 해도 아니고 이천십삼 년경부터 시작되어 국회의원 보궐선거와 지난 시장선거 그리고 지금까지 계속 이러한 유언비어를 만들고 유포시키는 현실에 경험해보지 않은 사람은 이해하기 힘든 분노와 아픔을 겪어왔기 때문입니다. 저는 이런 일이 왜 생기고 있는지, 누가 이런 유언비어를 만들어 계속 유포시키는지 알 수 없습니다. 다만 선거 때마다 이런 일이 생기는 것은 분명히 정치적 목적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지난 이천십팔 년 시장 선거 때에도 한 사람이 이런 행위를 공공연히 해 집행유예 처벌을 받았습니다. 이번에도 또 불행한 일이 벌어져 제 입장을 공개적으로 밝힙니다. 저는 국회의원 당시 국회 한몽골 친선협회장을 했고 한몽골 경제포럼 초대 회장을 맡는 등 한국과 몽골 간 우호 협력을 위해 최선을 다했습니다. 이에 몽골 정부로부터 외국인에게 수여하는 최고 훈장인 북극성 훈장을 받았고 친선 훈장과 몽골 국립대학으로부터 명예 박사 학위까지 받은 바 있습니다. 이러한 저에게 일부 불순 세력들은 혼의 자식이 있다, 금강을 가지고 있다, 수천만 평의 땅을 가지고 있다는 등 엄청난 유언비어를 만들었고 대부분 구전을 통해 지속적으로 전파시켰습니다. 이에 대해 우리 가족은 지난 이천십사 년 국회의원 선거 후 기자회견을 열어 사실이 아님을 밝혔고 허위사실 유포자들을 앞으로 끝까지 추적해 처벌하겠다는 의지도 밝혔습니다. 저는 그때 둘째를 낳고 수술을 해 생물학적으로 아이를 가질 수 없다는 사실까지 밝혀야 했습니다.
그럼에도 이 가짜뉴스는 선거철마다 유령처럼 되살아났고 지금 이 순간에도 유령처럼 돌아다니고 있습니다. 이런 황당한 가짜뉴스의 피해는 컸습니다. 개인의 명예는 크게 실추됐고 가족들은 큰 상처를 입었습니다. 지역 정치도 좀먹었습니다. 저질스러운 정보 유통으로 유권자들은 건전한 토론과 비판의 기회를 잃어버렸습니다. 그럼에도 여전히 이런 유언비어를 이용하려는 사람들이 존재합니다. 이는 궁극적으로 평택의 명예를 훼손하는 일입니다. 태경산업에서 저를 찾아왔습니다. 용서를 구한다고 했습니다. 사과문을 발표하겠으니 용서해 달라고 하는 것이었습니다. 많은 고민을 했습니다. 그리고 가족과도 상의를 했습니다. 끝까지 처벌받게 하고 민사소송까지 가려는 생각도 있었으나 용서를 구하는 이들에게 기회를 주는 게 좋겠다는 생각도 있었습니다. 특히 젊은이들이 장래 때문에 많은 고민을 했습니다. 고민 끝에 이번엔 용서를 하자는 가족의 의견에 따르기로 했습니다. 탄원서를 법원에 내려고 합니다. 진심으로 용서를 구하는 것인지 아니면 처벌 때문에 그런 것인지 알 수는 없지만 많은, 많은 교훈을 얻었으리라 생각을 합니다. 마지막 용서라, 용서라 생각하고 다시는 이런 일이 없길 기도하겠습니다. 나아가 우리 사회가 정당하게 노력해서 성과를 얻는 사회가 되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